오늘 아침 경북 곳곳은 일 최저 기온을 기록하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. 내일도 아침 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경북 내륙 대부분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만큼 공기가 차갑겠고요. 일부 지역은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삼 도, 의성과 김천 십이 도로 오늘 같은 시각에 비해 이에서 사 도 정도 오르겠지만 여전히 평년 수준을 이 도가량 밑돌겠습니다. 여기에 바람까지 더해져 체감 온도는 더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. 어제 오전부터 포항과 경주는 건조주의보 발효 중입니다. 그 외 대구 경북 지역도 대기가 차차 건조해지겠습니다. 각종 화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주 목요일은 대학 수능날인데요. 이번 수능날은 한파 없이 평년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겠지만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수능이 끝나는 시간에 비가 내릴 수도 있으니까 우산 챙겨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이 구름 많거나 흐리겠습니다. 서울과 대전은 아침 기온 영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예천과 성주 영하 삼 도, 김천과 고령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영주와 청도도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예상되고요. 의성과 봉화는 영하 오 도를 보이겠습니다. 해안 지역은 내일 아침 영상권을 보이겠고 낮 최고 기온은 포항과 경주 십삼 도로 오늘 같은 시각에 비해 삼 도 정도 높겠습니다. 모레 낮부터는 평년 수준으로 차차 회복하겠지만 금요일부터 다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